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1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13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제이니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두루 다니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받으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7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어떤 분들은 세례 요한이 잡히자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으시고 가버나움으로 가신 것은 세례 요한처럼 잡혀갈까 두려워서 피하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예수님께서 나사렛으로 가셨는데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을 읽으시고 엘리야가 이방인이었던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보내심을 받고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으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만 나음을 입었다고 말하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동네에서 쫓아냈기 때문에 나사렛에서 살 수 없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을 잡아들였던 헤롯 안디바가 다스리던 곳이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곳입니다. 만약 세례 요한을 잡아들인 헤롯 안디바가 두려웠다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가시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두려워서 피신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사신 것은 이런 이유가 아닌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가버나움은 갈릴리 북쪽에 위치해 있었고 또한 가버나움은 동서가 교류하는 곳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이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한 이후 가버나움에 이방인들이 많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가버나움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시기 시작하였다는 거 하는 것은 첫 시작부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는 처음부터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는 이런 예수님께서 복음을 어떻게 전하셨는지를 요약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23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세 가지 사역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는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세 번째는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무엇을 가르치셨나요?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기 위해 그들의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 말씀을 이어 5장, 6장, 7장에 천국 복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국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하자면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을 뿐만 아니라 이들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오셨고, 이 사역을 가버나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섞여 사는 곳에서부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섞여 있는 세상 아닙니까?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사역의 현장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명을 이루어야 하는 삶의 현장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열매 맺어진 것을 통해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전해지는 복음을 통해 생명이 살아나고 풍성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복음을 들어야 되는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선을 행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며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 나타나지게 하셔서 그들도 함께 구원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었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힘입어 하나님 우리가 복음의 증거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하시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의 건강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